여러분, 스케이트 기내 들고 탈 수 있을까요? <laughs> 없을까요? 그것이 알고 싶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!
꽉 잡아 윤기. 이 질문은 우리의 트래벌러, 우리의 낙타, 우리의 나갈람. <laughs> 자, 영알남의 질문으로 시작된 컨텐츠입니다. 그가 말했죠. 아, 근데 스케이트 기내에 들고 탈 수 있어요? 당연히 없지. 이 멍청아. <laughs> 어? 이거 칼이야 임마. 생각해, 칼이야 임마 이거.
와, 이게 된다고? 신기하다. 진짜 나도 궁금해졌어. 스케이트날 너 도대체 어디까지 자를 수 있니?
우리 기내 칼, 카터칼, 작은 칼도 들고 타지 못하잖아요. 똑같습니다. 이것도 칼날의 부류로 판단이 되기 때문에 기내에 가지고 탈 수 없습니다. 그래서 구두와 날은 분리해서 따로, 구두는 기내로, 날은 수화물로 이렇게 정리돼서 갑니다, 여러분. 우리 스케이트 선수들이 비행기를 탈 때 이 날과 구두가 분리가 됩니다, 여러분. 그렇기 때문에 날은 뾱뾱이에 싸서, 그리고 다른 장비 같은 거, 뭐 날틀이나 그런 돌, 뭐 이런 헬멧, 트리코, 장갑 이런 것들은 이런 뾱뾱이에 싸서 트렁크 수화물에 잘 정리를 해서 놓고요. 그리고 이거 분리되는지 모르셨죠? 이거 봐요. 분리되니까 이렇게 따로 있는 거예요. 아셨죠? 이게 왜 그냥 있냐면 분리가 돼서 똑 하면 빠져요. 또 분리된 구두 같은 경우는 따로 기내에 들고 탈 수 있기 때문에 가방이나 핸디캐리어에 넣고 탑니다. 이렇게 되면 짐이 상당히 많이 줄어요. 어떻게 줄냐면 예전 같은 경우는 이 스케이트를 하드케이스 통째로, 하드케이스 이만한 거에 스케이트 통째로 넣고 뭐 장비 다 쑤셔 넣은 다음에 이거를 수화물에 넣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챙길 수 있는 짐도 별로 없고, 그 다음에 부식 같은 거, 음식, 샴푸, 화장품 뭐 이런 것도 무게가 많이 나가는데 20kg에서 23kg 안으로 싸야 되는데, 그러면 내 물건은 8kg 정도밖에 쌀 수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처럼 이 하드케이스를 뺀, 그리고 구두를 뺀 나머지를 뾱뾱이에 싸서 싼다면 우리가 좀 더 많이 짐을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그렇게 준비를 해서 해외에 나가고 있습니다. 예전에는 몰랐으니까 외국 선수들이 비행기 타갖고 갑자기 막 구두도 꺼내고 그래요. 그래갖고 쟤 저거 불법 아니야? 이랬거든요. 처음에는 가지고 타면 안 되는 줄 알고, 저놈 자식이 간땡이가 벗나? 라고 생각을 했는데, 아, 그게 되는 거였더라고요. 뒤늦게 알고 저도 따라 했습니다. 아셨죠?
자, 여기까지 알려줄 꽉 잡아 윤기였습니다. 안녕, 안녕, 안녕. 수화물 안녕.
꽉 잡아 윤기.
자, 영알남 이제 해결이 됐나? 당신을 위한 콘텐츠니 난 당신만 보아도 만족일세. <laughs>
꽉 잡아 윤기.